한 턴 산다고 가망이 없는 것 같아요. 생겼죠, 가망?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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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으면 됐어, 살았으면 됐어. 제발 리로이 영능 나오게 해주세요. 요즘 들리면 소리 질러! 내 목소리 들리면 소리 질러! 들리네. 어, 됐어, 됐어, 됐어. 근데 진짜 터졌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 제 얼굴 다시 봐서 좋죠? 어, 들어오자마자 지고 있네요. 지금 개같이 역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지금 이기기 일보 직전. 어, 다섯 시 얼굴도 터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 방송 시작 종료 버튼 다시 누르면서 깨달은 게 있는데 뭔지 아시나요? 녹화 버튼 안 눌러서 사실 지금 판에서 이기든 지든 상관이 없다. 그렇다고 열심히 안 한다는 건 아닌데 그래, 그래도 그 승패에 관련 없이 여러분들이랑 토크쇼 하면서 평화롭게 게임할 수 있다는 게 그 좋지 않을까요? 어. 아칸에 명치 쳐맞고 뒤질 엔딩이면 개추. 죄송한데 그 아칸을 상대가 지금 무슨 도적, 무슨 직업인지도 모르고 이러고 있는 거면 내 방송 진짜 안 보고 있다는 거잖아 지금. 밥이 아칸 가져갔어요. 아, 그래요? 아. 때마님 플레이가 엉뚱이 오우거 같아요. 그만큼 듬직하다는 뜻이죠? 감사합니다. 그 제가 보는 만화에서도 오우거들한테 여주인공이 많이 당하더라고요. 자, 어차피 이 판은 녹화 버튼을 안 눌렀기 때문에 깔끔하게 버려도 되는 판이다. 아, 어차피 버려도 되는 판이야. 일부러 버린 거야, 일부러. 자, 여러분들 등반 맙시다. 그리고 아까 어떤 분이 그 구독하셨었는데 그 방송 터져가지고 못 읽어드렸었는데. 아, 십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우리 앞으로 백 개월까지 가봐요. 음, 약간 노부부 느낌. 백 개월이면 몇 년이냐? 팔 년? 나쁘지 않네. 그 전에 나락 갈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이 나락 보내고 있는 거잖아요. 저는 평범하게 방송하고 있잖아요. 십팔 년, 저거 보세요. 팔 개월 안에 논란 터지고 방송 접을 듯. 죄송한데 제 방송은 논란 생길 일이 없습니다. 뭐 인간이랑 교류해가지고 살아있는 사람한테 내가 뭐 해를 가하는 똥이라도 싸지르면 말이라도 하네. 하루 종일 방구석에서 하스스톤 하는 새끼가 무슨 논란이 생기겠어요. 차은우보다 잘생긴 거 인정하기. 저는 차은우님보다 잘생겼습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이김? 지금 저 선수 아무것도 전재산 뽑았는데 아무것도 못해가지고 지금 벌벌 떨고 있는 거 안 보이시나요? 지금 이겼음 이미. 자, 잘 보세요.
이런 보물은 해적답지 않아.
그냥 이제 필드만 슥슥 잡으면서 이겨주면 돼요. 어, 왜 이코기습을. 피바. 죄송합니다. 한번 박아라 그냥.
좋아. 철수한다.
정의는 승리한다. 와, 이번 판 상대가 운이 좋았는데 이걸 이기네요. 진짜 대단해요. 이제 아까 그 칼날비늘 기습 부분만 편집 어떻게 잘 맛깔나게 하면 이번 판 열심히 해서 이긴 거 된다.
선생님 밤길 조심하세요.
아, 좋아요. 이게 요리사의 재능이죠? 선생님 밤길 조심하세요. 어차피 나갈 일도 없으니까 괜찮습니다. 네. 잠깐만. 꽝, 꽝 쏘고 악한 데서 꽝 쏘면은 체력 이 먼저 다는 게 우선이겠죠? 어. 여기다 쏘면은 사람들이 욕하겠죠. 네.
밀당 밀당 어 밀당 밀당 어 여러분들이랑 나랑 너무 요즘 사이 관계가 소원해진 것 같아가지고 약간 그 연애 관계에서도 그 여자친구랑 남자친구랑 밀당 이렇게 하듯이 어 뭔지 아시죠? 어 돈때마 지금 이 대 삼, 이 승 영 패 무패행진 달리고 있습니다. 박수 한 번만 주세요.
한복 주겠어?
저희를 연애 상대로 보는 건가요? 게이이신 건가요? 여러분들이 여자일 수도 있잖아요. 유튜브 구독자 비율 일 퍼센트는 여성분들이 계시다. 여러분들이 그 중에 한 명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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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아직 아르타니스 없어. 아직 아르타니스 없어. 아직 아르타니스 없어. 너 일 코 이 코 그렇게 사기 많이 쳤잖아. 난 아까 승리한다고 선언했기 때문에 이번 판도 승리할 거다. 그러고 달달하게 치즈 빨리 뽑고 난 빨리 나...
너와 함께 싸워.
정리해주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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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드루이드 선수 할 거. 아! 야, 근데 광띠로 이게 근데 게임이 원래 이렇게 추하게 하는 건가? 잠깐만, 이게 원래 이렇게 추하게 하는 건가요? 그, 아, 다시 발견해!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 파일럿 따라간다네요. 이기면 됐어. 이기면. 이기면 돼. 리로이 뜨면 끝나요. 하지만 전턴에도 리로이 나왔으면 킬각인데 리로이 안 쓰...
여덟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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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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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매!
걸어가는 나의 다리 의미 있는 거리가 흘러가죠. 사랑도 끼리끼리 하는 거라 미웃듯이 멀리 날아가죠.
아! 아! 아!
세상도 나를 비 믿을 수가 없군.
나중에 두고 봐.
어둠의 선물 저거 원래 도발 안 나오나요? 그 생명력 플러스 삼이랑 도발 달아주는 선택지가 있긴 하답니다. 뇌가 참 아쉬워요. 다음에 또 져요. 뇌가 참 아쉬워요. 다음에 또 져요. 방금 제 뇌가 잘못돼서 잘못된 선택이 있었나요? 그냥 영릉두루가 그 일 코 그 발견하는 거에서 호랑이 두 마리를 또 발견 처했다는데 그게 내 잘못이야? 그걸 안 막고 뭐 했나요? 그러면 그거 막지 말고 대신에 시청자들이 욕하는 거나 막을까요? 그거 잘할 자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욕이 아니라 피드백이죠.
음, 조심해라.
때마님 점심은 뭐 드셨나요?
점심에 대한 안타까운 사연이 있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 진짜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건데. 어머니가 갑자기 에어프라이기에 튀김 같은 거 넣으시길래 진짜 설렘을 안고 오늘 점심은 용가리 그런 거다 개맛있겠다 하고 기대했는데, 여러분들은 비건 두부튀김이란 음식이 있다는 거 아시나요? 어, 참 그게 예. 아, 물론 어머니가 해준 밥이니까 맛있게 먹었는데 그 진짜 불속성이네. 주는 대로 처먹지 뭔 평가를 하고 자빠져. 그 할 순 있잖아.
타이레놀 안 갈아 넣어 주신 거를 감사하세요.
그냥 어? 내가 마음에 안 들어할 수 있다 정도는 말할 수 있잖아요. 에? 공감 안 해주세요. 이거를 해주시는 거에 감사하면서 먹어야지. 나이 사십 초 먹고 반찬 주던 좀 그렇네. 자, 방금 그 채팅에서 제가 태클 걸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음... 우리 때마 기살리기 칭찬 양파 시작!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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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한 번 복용하면
휘두르 보소. 근데 별일 없겠죠? 킬각이었어요.
영리한 판단. 항복하지.
킬각 맞았네요. 승리! 이런 거 이기면 버릇 안 좋아지는데요. 이겼으면 된 거잖아요. 킬각 잡았잖아요. 근데 킬각인 거 알았는데 할리우드식 연출로 긴장감 연출한 거라고 하시면 믿으실 수 있나요? 병신 나가. 자, 여러분들 제가 주말 동안 편집하면서 채팅 모자이크 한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맞는네.
어, 그 여러분들 물론 제가 방송 분위기 뭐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네 잘못이다 이런 말 들어도 싸긴 한데요. 근데 여러분들도 약간 이제 자중하고 돈때마를 위해서 착한 채팅 쳐줄 때가 되지 않았나. 일 년 동안 똥 쌌으면 이제 나머지 십구 년 정도는 그 착하게 채팅 쳐야지 님들도. 음, 그죠?
전 때마님 믿어요. 유유 화이팅 사랑해요. 유유.
왔구나 변기다. 아, 그 판단. 어, 웰컴. 야, 이거 이게 맞다.
춤추는 거랑 다를 바 없지.
어? 엥? 야! 아, 아니야, 이거 살아, 살아, 살지 않나? 님들 이거 살잖아요. 님들 이거 살죠? 합체는 살잖아, 그지? 합체는 살잖아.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냥 이렇게 하라?
한 번 복용하면 모든 걸
능력치 복사? 음. 이 게임 이겼다고 잠시 기...
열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드루이드님, 솔직히 자, 아 잠깐만. 이거 하면은 삼 코 됐잖아.
보물은 내야지.
이 정도는 뒤집을 수 없.
아이씨. 근데 드루이드 이거 정리 못함. 수고. 뇌가 우동사리가 돼. 너가 밴드내지. 나가.
정신이 승리했어요.
이 노래 제목 까먹었는데 뭔지 여쭤봐도 되나요? <clears throat> 그 알려드릴 수는 있는데 그 대학교 교수님도 대학에서 돈 주시고 사설 강사님들도 학원에서 돈 주시고 넌 치지직에서 주잖아요. 치지직은 떼가는데요. 죄송한데 치지직은 주는 게 아니라 떼가는 사람들인데요. 주면 여러분들이 줬지 저 사람들 떼가는데요. 그럼 치지직을 고소할까요? 근가? 치지직이 잘못했나? 그럼 숲으로 가던가. 숲은 안 떼냐? 뭐 엑셀 하스 방송이나 할까요?
모든 문제 해결.